어, 저거다, 저거.
어째선지 도와주러 가기 싫은걸?
립이 날 도와줬어.
<laughs>
아니.
힘이 안 들어. 하이는 역시 별로입니다.
너 나랑.
야, 그나드가 이걸!
우와!
야, 그나드! <laughs> 야, 그나드 개멋있다,
이야, 멋있다!
이걸 또 오늘 그나들 뽕맛이 또.
진짜.
하지만 망치 앞에 자비가 없지.
그나드로 매트리 버티고 그냥 영동 써버리는 저 센스 봐. 개멋있다, 진짜.
여러분 극딜러 나왔습니다. 저기요? <laughs>
<laughs>
나 이거 죽고 와야지.
와. 아, 진짜. 그래, 똥 쓰레기.
죽고 와야지.
이미 망했네.
날 혼자 두지 마.
아, 빅터가. 아니? <laughs> 빅터님!
<laughs> 날 혼자 두지 마.
빅터님!
와, 나
날 혼자 두지 마.
빅터님!
<laughs> 날 혼자 두지 마.
잘못 본 거 아니지, 나 방금.
빅터님 방금,
네.
날 혼자 두지
무슨 일이 있었길래.
빅터님 방금
마.
윈드러너로 집 갔어, 방금?
뭐였어요?
날 혼자 두지 마.
방금 뭐였어요?
나쁜 놈들아.
<laughs>
네.
집 가려고 했던 거지, 원래부터.
내가 잘못 봤나? 눈을 씻고 다시 봐도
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무 궁금해지잖아.
야. 슈리 왠지 이글이 이쪽으로 또 올 것 같지 않아?
어.
우와!
<laughs> 경고하지 않았습니까?
그게 어디가?
너무 힘들다.
짜클처럼 손도 안 타는 사기 캐도 아닌데.
<laughs> 뭐야, 누구 나갔나?
타워 안 깨져.
나 렉 걸렸나봐. 나 렉 걸렸나봐.
나도 타워 안 깨지는데? 타워 안 깨져. <laughs> 너?
됐다. 응.
오, 나이스 영농. 잘 들어갔다. 개잘 들어감, 개잘 들어감. 아, 그거 아니야.
아.
호자! 아, 호자가 아니라.
아, 왜 나를 끌고 와?
<laughs> 미안해, 루이스! <laughs>
어.
야, 이거 우리, 이거 먹으면 체력이, 우리
얼렸네?
빨리 죽어.
체력이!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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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알았다. 아.
이렇게 돌아가자.
살았어. 우리 살았어.
아, 바로 부숴.
이게 비행 상태야? 아니지?
어, 야.
아.
아니?
아,
아, 이건
쟤 원슈한 것 같은데?
아, 이거는.
진짜.
아, 뭔지 알아?
<laughs>
저건 진짜.
나도 일본 소리가 들렸는데 안 보이길래 어디 갔나 했어.
이제 스텔라 앞으로.
너무 못 때리지. 어, 뭐야?
아! 오!
뭐 방금 봤어?
<laughs>
어, 어떻게 됐길래.
튀는 거 보소.
야, 이제 렉 좀 있어, 지금. 조심해야 돼.
아니, 아니.
어, 아, 제발. 잡기. 아, 천천히 나요, 천천히.
어?
아, 극혐. 아, 너무 오래 걸렸다.
오.
샬롯.
아, 나 이석기 빠졌어. 잠깐만. 저쪽으로 가야 안전하게 도망갈 수 있을지 궁리를 해보자.
제발 한 번에 나에게 한 번에 질풍 같은 용기를. 아, 제발. <laughs> 질풍 같은 용기를.
안 돼! 자네트 죽어?
아!
아, 싱크야.
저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.
아, 무리.
질풍 같은 용기 좀 줘 임마.
아.
<laughs>
한 번 더 나에게.
질풍 같은 용기를. 질풍 같은 용기를.
어, 살았다.
오.
죽는다.
아, 죽네.
<laughs>
아, 죽는구나.
피가 없었어.
마를렌 나올 때까지 버티자.
샬롯.
포기해. 그런 거 쫓으면 시간 낭비야, 이 친구들아.
아니야, 난 갈 거야.
절로 갔다.
야.
절로 안으로 갔다.
봐봐, 내가
<laughs>
그냥 해방이다, 이 체력이면.
아니, 나 한참 뒤에 왔는데 왜 타겟팅 나냐?
네가 아니라 적당히 쏜 거에다가 네가 쳐맞을 거지.
아, 날 때린 건데?
아니야.
뭐 맞았는데?
타오.
아, 파워는 원래 쏘고 싶은 놈 때려.
내가 무슨 짓을 했길래.
넌 루이스이기 때문에.
딱 봐도 쏘고 싶은 코스튬 하고 있잖아, 이 자식아.
<laughs>
애교.
반박할 수가 없다.
양심이 있어야지.
부정할 수 없다, 이건.
양심이 있어야지, 이 친구.
야, 이건 내가 졌다.
정말 팩트로 처발리게 되는.
<laughs> 평소 행실을 좋게 했어야 됐어.
이쪽에 헬레나 있어, 오른쪽에.
어,
이거 아무도 고마워요.
레베카는 사회학이야.
봐줬어. 뭐야, 내 캐릭터 어디 갔어? <laughs>
아, 야, 잘못 꽂았어.
안돼, 노딜리 둘이 다 했어.
노딜이라뇨. 토마스, 안 보여요?
<laughs>
<laughs>
아, 이상한데? <laughs> 이상해, 잠깐, 이상한데?
진짜 형 진짜 신고 안 먹어?
저기 노딜 아니야?
뭐가, 이걸 왜 먹어? 아니, 이거 더러운 음란마귀들이 오해하는 거라고.
<laughs>
<laughs>
이거 좀 어감이 좀 <laughs> 이상한데요.
<laughs>
아니요, 저 이거 일 빼려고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넣은 거임. 아, 빨리, 빨리 이거 깨야 돼, 아저씨들.
슈 지금 또 아웃사이더 짓 하는 거야 또?
아, 그럼 어떡해. 내가 F 누른다고 같이 잡으러 갈 수 있는 거
아, 죽는다. 아, 미친.
<laughs> 토마스.
아니잖아.
아, 미치겠다, 진짜.
에, 에,
튀는 게?
튀자, 튀자.
지뢰 각이다.
아니야.
욕심 부리지 말고 도망가는 게.
엘리브 튀자. 엘리셔 피가 없어.
No.
지뢰, 지뢰, 지뢰.
아니, 가지 말라니까?
지뢰 보기.
아니, 가지 말라고요.
아, 바보.
아니, 아, 세상에.
아, 샬롯, 진짜.
<laughs> 가지 말라고요.
<laughs>
보고 밟았어.
예, 지뢰를 무섭지.
아니, 집에 보였잖아.
<laughs> 됐죠.
그렇죠. 아, 그걸 같이 맞으면 안 되네.
못 잡았네.
리첼도 있어. 그니까 그걸 내가 너무 아프.
어야, 얘네 이거 승천하러 잡고 있다.
<laughs> 잡았다, 잡았다.
달려라, 야.
<laughs> 그러게 승천하라고 왜 우리 이거 먹고 있어요 광고해주냐. <laughs>
그러게. 우리 이거 먹고 있어요.
리얼.
죽었어. 도망가.
아! 아! 오, 다행이다.
어!
오! 오! 오, 나 끌려나가는 줄 알았어. 오, <laughs> 개 무서웠어, 방금. <laughs> 오, 야, 체면으로 바깥으로 끌려나가는 줄 알았네. 와, 무서웠다.
죽을 것 같아.
개딸핀데 저거.
난 죽었어.
아, 잡았다.
까비.
그래도 난 초열을 끊었어. 내 할 일을 한 것 같아. 이 정도면 만족해. 뒤에 루시 죽어.
아니, 뭐야. <laughs> 네 이승이 그렇게 빨라, 임마. 어? 발목질의 맛을 한번 봐야겠구만. <laughs>
입니다.
오, 토마스 멋있어. 오, 오, 멋있어.
어, 뭐야? 이거 뭐야?
<laughs> 토마스 멋있게 죽는다.
이러면 안 되지.
죽었어. 심지어 레나도 극공인가봐요. 오! 아!
변신.
어.
안 돼!
아! 아!
잘가 칼을.
<laughs> 이거 공포 게임이야! 아!
공포 게이밍 내가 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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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
레나 궁켰어.
아야.
레나 딸피.
그래, 호자라도 긁자. 아!
아, 판지도 없다.
아.
고마워요. 현재
TN 실패.
아.
무시. 의사도 없어서 회복 못함.
야, 이 출혈.
오케이, 나이스.
내가 거미줄로.
아, 쏘자, 씨.
어딜 들어가?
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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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
어딜 들어가, 임마.
오, 딜, 오, 딜, 오, 오, 딜.
<laughs> 내가 막고 있어, 임마. 어?
뭐야, 이거? 누구 쏘는 거야?
아, 난 거, 나였어. <laughs> 와, 제 공 있으면 써주세요.
도망가와 안 깨져 있어.
네, 감사.
아, 진짜.
앞에 가줄게요. 엘리 기절.
찍고 오는 거 진짜 싫으네.
뛰었고.
스파이어는 맞잡혀서 한번 흘려도.
<laughs> 고마 아저씨.
<laughs> 저거.
아!
<laughs>